안녕하세요. <laughs> 와, 오늘은 <clears throat> 근데 갑자기 빛이 사라졌네. 빛이 있어서 킨 건데 다시. 지금이 새벽 네 시 반이거든요. 이제 논산에서 또 일, 그 일일 알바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씨유 편의점으로 일하러 갑니다. 한 십일월 중순까지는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화이팅! 여러분 모두도 화이팅 하세요. 알겠죠? 저기 다리 되게 이쁘거든요? <laughs> 아, 다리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와, 다리 너무 이쁘죠, 여러분? 다리 너무 이뻐요. 잠을 안 자고 오긴 했어. 친구 이별곡을 한번 써볼까? 특징적인 게 뭐가 있었지?
새우탕면이 봉지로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
네가 좋아하던 그 라면 봉지. 네가 좋아하던 라면 봉지라는 어감이 조금 이상하니까 네가 좋아하던, 아, 뭐라 해야 될까 이거를. 어서오세요. 사랑했던 그 자리로. 좋아해서 놓아준 날 용서해. 이 날이 나를 뜻하기도 하고 그 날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좋아해, 좋아해서 놓아준 날 용서해. 사랑해서 떠나간 널 기억해. 어쨌든 그 날에 나는 너를 기억한다라는 뜻이었고, 난 이게 후회 없을 것 같았던 내 마음은 다시 사랑했던 그 자리로 가 너무 슬프네. 왜 여기는 머리가 뜨는 걸까? 음, 뭔가 좋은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여기 밑에 있어요.
뭘 먹는 게 좋을까?
음, 음, 음. 아, 뜨거워. 어서오세요. 이제 곧 퇴근입니다. 아, 근데 눈이 너무 충혈돼가지고 지금 이거 봐요. 보이세요? 이렇게 봐야 되나? 눈이 너무 충혈돼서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지금 열, 한 이십사 시간째 깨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사우나 가서 좀 자고 또 내일 일자리를 빨리 신청해놔야겠다. 아, 너무 졸리다. 진짜 너무 졸리다. 야간에 일한 게 아닌데 야간에 일하는 듯한 그런, 그런 느낌 아시죠? 오늘도 여전히 쌈 맛있는 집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근처 살 때 항상 퇴근하면 가고 심심하면 가고 했던 곳이 있어요. 거기 끝에 있다.
그냥 내가 얼른 야.
안녕하세요.
다섯 명이잖아. 아니야. 네 명이야, 다섯 명이야. 다섯 명이면은 아까 아, 오빠 돈 많으니까 걔도 돈을 주고 막 그런 거 없잖아.
달라고 돈 많으면 달라고.
아니, 서비스 못 줘. 아니, 나는
아니,
지가 더
오빠 오빠
아, 걔가 많이 딴 게 딴인데.
전혀 누구세요?
맞아, 오버로
양산하고 와이프가 오십이에요. 양산. 양산
육십일 년생이잖아.
잘 먹었습니다. 또 이게 필수 코스거든요. 여기.
오늘도 여전히 오늘도 여전히 알바를 왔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 쪽인데 와, 매장이 상당히 커요. 여기는 그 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 쪽에 있는 곳이라 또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하루 알바지만 저의 이름 명찰을 또 만들어 주셔가지고 매장이 전체적으로 엄청 큽니다. 와, 화장실까지 매장에. 살짝 배가 고픈데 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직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줄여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서 못 줄이겠어요. 음. 퇴근. 야, 오늘 되게 힘든 하루다 나. 응? 뭐. 논산을 다 왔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역시나 논산은 너무 조용하고 너무 어둡고 <laughs> 아주 제가 사는 그 동네가 논산에서 제일 오래 불빛이 켜져 있고 제일 핫한 곳이거든요. 정말 그 어, 예로 들자면 서울로 예로 들자면 어, 그러니까 번화가 완전 대학가 있고 이래서 홍대, 홍대 정도의 번화가예요. 근데 다 닫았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십사 시 편의점만 이렇게. <laughs> 저는 여기, 여기 살아요. 여기 사는데 테라스도 있고 아주 좋거든요. 이렇게 주차장도 있고 집 일 층이 노래방이에요, 여러분. 추워요. 빨리 집에 가자.
아니 번화가에 저렇게 노래방을 일찍 닫은 거 보면 아시겠죠? 논산이 얼마나. 오랜만에 집에 왔다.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 여러분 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추워. 아우. 물을 올려놓고 제가 불닭을 사왔어요. 두 컵을 두 번? 오케이. Let's go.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먹고 도시락이랑 불닭 두 개를 사왔거든요. 근데 원래 테라스에서 먹으려 했는데 테라스를 좀 꾸며놔서 너무 추워서 테라스는 안 될 것 같고 나중에 집에서 먹는 건 찍겠습니다. 바이. 아, 편의점 알바를 가야 돼요, 선생님들. 아, 오늘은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대학교. 나는 진짜 사주에 역마살이 엄청 심할 거야. 도착. 짠. 대전대학교 바로 앞이네. 학생들 엄청 많겠다.
씨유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천이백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수증 필요. 씨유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네, 오천사백 원이요? 네, 되셨습니다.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드를 가져가.
제가 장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요구르트를 많이 먹어요.
네네네. 얘는 만 원이고 얘는 팔천 원.
팔천 원? 아, 팔천 원이요?
네, 네네네.
이걸로 바로
포켓몬 빼빼로.
다섯 개 더 주세요.
재고가 앞에 있는 게 전부여서 대학가 근처라 빼빼로가 금방.
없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낱개도 비싸더라고요.
얼마씩이에요?
이거 <laughs> 이천 원.
주세요, 그럼.
너무 비싸다.
그죠?
예전에 빼빼로 저도 <laughs> 되셨어요.
옛날 사람이라. 저도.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빼빼로를 왜 이렇게 많이 사가는 거야? 사람 외롭게. <laughs> 내돈내산.
오늘도 여전히 오늘도 아름답게 퇴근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논산으로 가서 내일은 또 용인으로 가요. <laughs> 용인, 용인 씨유를 가요. 아, 씨유래. 내일은, 내일은 용인 지에스다. 내일은 용인 지에스를 갑니다. 내일은 또 용인을 가고. 재밌네. 아, 내일 빼빼로데이인데 오늘 갑니다. 동네 자체가 다 술집 번화가거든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 술집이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 술집. 다 술집인데 한 열두 시 되면은 다 꺼져요, 불이. 꺼져가지고 아, 또 주차할 데 없겠다. 큰일 났다. 이렇게 어디서 사람이 나오는지. 패딩은 챙겨 들어가야겠어. 아, 진짜 너무 더워. 패딩이랑. 아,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짜란. 으이씨. 서울 자가에 사는 김부장? 그거 그거 뭐야? 뭐 전, 전체 닉네임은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거에 너무 푹 빠져가지고 그거 보면서 먹을 거예요. 소주는 얼음에 타 먹어야 다음날 숙취가 덜해요. 아시죠? 가자.